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한 달의 마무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가문이 빛이 나고 하늘에서도 복을 내리는 형상이다. 육십 년생, 가까운 사람들과 뜻이 함께하니 일의 진행에 어려움이 없다. 칠십이 년생, 욕심을 버리고 만족하는 마음을 가져라. 팔십사 년생, 여행하기에는 시기가 좋지 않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욕심이 지나쳐 무리하게 거동을 일삼는 것은 좋지 않다. 육십일 년생, 지금의 위치에 만족하고 분수껏 행동하라. 칠십삼 년생, 일찍 포기하는 것이 귀하에게도 주위 사람에게도 좋다. 팔십오 년생, 치명적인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처음엔 흉하나 이 흉함이 나중에 가서는 길함으로 변하리라. 육십이 년생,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마라. 늦게 할수록 일을 이루기 쉽다. 칠십사 년생, 뜻밖의 재물을 얻으니 마침내 집안을 일으키리라. 팔십육 년생, 간간이 어려움이 생겨 고통스러우나 대체적으로 무난하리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귀하의 노력에도 운이 좋지 못하다. 육십삼 년생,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니 근신하는 것이 좋겠다. 칠십오 년생, 무슨 이유에서인지 사방이 꽉 막혀 있다. 팔십칠 년생, 집에서 근신하거나 친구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좋겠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재물도 있고 토지도 있으니 하는 일마다 좋다. 육십사 년생, 귀인의 도움으로 일이 순조롭게 풀리게 된다. 칠십육 년생, 엉뚱한 일에 손대지 말고 종전대로 나아가면 탈이 없다. 팔십팔 년생, 질병에 이르거나 몸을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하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자만하지 말고 인내를 가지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리라. 육십오 년생, 소극적인 것보다 적극적으로 일 처리를 할 때이다. 칠십칠 년생, 여행 도중에 불 또는 화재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라. 팔십구 년생, 땀을 많이 내는 일을 피하는 것이 좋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무리한 확장이나 투자를 피하라. 육십육 년생 조급하게 행동하지 마라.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다. 칠십팔 년생 여행을 떠나라. 많은 것을 얻고 돌아올 수 있겠다. 구십 년생 믿을 자는 아무도 없으니 자신만 믿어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욕심을 버리고 지금의 상황에 만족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육십칠 년생 동업이나 가까운 사람의 유혹을 조심하라. 칠십구 년생 서두르지 말고 계속 추진해 나가라. 구십일 년생 피로가 오랫동안 누적되어 있는 것이 질병을 초래하게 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막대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쉽사리 소원을 성취하게 된다. 육십팔 년생 작은 소원이라도 마음을 비우는 것이 중요하다. 팔십 년생 무슨 사업이든 길하겠지만 특히 유통업이 유망할 것 같다. 구십이 년생 노력한 만큼의 성적을 올릴 수가 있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단시일 내에 이익을 낼 생각은 하지 마라. 육십구 년생 지금 당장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팔십일 년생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니 조심하라. 구십삼 년생 평소에 본인의 성실한 삶의 자세가 빛을 보는 때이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길이 아니면 가지 말고 말이 아니면 듣지를 말라고 했다. 칠십 년생 부득이하게 좋지 않은 일에 말려든다. 팔십이 년생 커다란 일에 욕심을 부리고 있다면 이루기 힘들 것이다. 구십사 년생 지금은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그 빛을 발할 수가 없다. 칠십일 년생 추운 겨울이 왔는데도 의지할 곳도 머무를 곳도 없다. 팔십삼 년생 목표를 한 곳에만 두고 움직여라. 구십오 년생 한 우물을 꾸준히 판다면 작은 소원이나마 이루게 된다.